음식점 허가총량제, 전체주의적 발상이다. 이재명 후보가 어제 식당들의 과열 경쟁을 이유로 음식점 허가총량제를 운영해볼까 하는 생각도 있다는 말을 했습니다. 허가총량제라니요. 국가가 국민 개인의 삶까지 설계하겠다는 것입니까? 그야말로 전체주의적 발상입니다. 이 후보는 선량한 국가에 의한 선량한 규제라고 강조했지만 이런 발상이라면 허가총량제는 음식점뿐만이 아니라 자영업 전반으로 확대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국가 산업 전반에까지 확대될 수 있습니다. 결국 국가가 산업 전반을 통제하겠다는 결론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이 같은 발상은 그냥 지나가다 무심코 던진 말로 보이지 않습니다. 지난 십 일 후보 수락 연설에서 국가 주도의 강력한 경제 부흥 정책을 펴겠다고 분명히 선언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 자리에서 경제의 파란색, 빨간색이 어디 있느냐고도 했습니다. 결국 선량한 국가가 주도하는 선량한 계획 경제라도 하겠다는 소리로 들립니다. 문재인 정권과 오팔육 집권 세력은 늘 자신들이 하는 정책에 선한 의도를 강조합니다. 그들은 선한 의도가 늘 선한 결과로 이어지지는 않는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비정규직의 무리한 정규직 전환이나 최저임금의 과도한 인상, 소주성 등 정책의 결과가 선한 의도를 배신한 사례가 차고 넘치는데도 말입니다. 이재명 후보의 이 같은 위험한 경제관은 가뜩이나 어려운 우리 경제를 더 강력한 간섭과 통제의 늪으로 몰아넣을 것이며 결국에는 우리 경제를 망가뜨리고 말 것입니다. 자유시장 경제체제에서 정부는 개인과 기업이 자율과 창의를 바탕으로 자유롭게 경제활동을 할 수 있게 뒷받침해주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경쟁에서 뒤처진 자를 보듬고 튼튼한 사회 안전망으로 약자를 보호하는 것이 국가의 기본 책무입니다. 무엇을 생산해야 할지, 얼마나 생산해야 할지, 음식점을 차릴지 말지, 회사를 만들지 말지 간섭하고 통제해서는 안 됩니다. 어떠한 선한 의도라도 국가가 개인의 삶을 설계하려 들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은 곧 인간 자유의 침해와 억압으로 이어집니다. 제가 대통령이 된다면 정부는 국민 개개인이 마음껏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든든한 배경이 되어주되 힘들 땐 과감히 손을 내밀어주는 지원군 역할을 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정부와 정치가 가만 놔두면 세계 곳곳에서 일 등을 하는 위대한 우리 국민을 믿어야 합니다. 국민을 믿고 국민과 함께 나아가겠습니다.